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예배자로 한 걸음 내딛기 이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예배자로 한 걸음 내딛는 그 길을 함께 걸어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 예배자에 대해서 이제 매번 다시 한번 물어볼 겁니다. 예배자. 우리가 추구하는 예배자의 모습은 어떠한 예배자냐? 바로 온전한 예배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온전한 예배자가 되기 위하여 바로 서가는 그 시간이 되기를 우리가 소망합니다. 우리는 지금 계속해서 이제 일 강 예배가 삶의 중심이 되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세 번째 시간, 예배는 삶이다. 동의하십니까? 예배는 삶이다. 어, 삶이 곧 예배인 거죠. 예배는 삶이다. 삶은 예배다. 그리고 삶을 통해서 우리는 예배해야 하고 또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죠. 또 올해 저희 교회의 표어이기도 하죠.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하는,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요한복음 말씀이죠. 우리 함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하는, 다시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그리고 이십사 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 이십사 절 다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우리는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배는요, 어떤 특정한 공간이나 어떠한 그 단순한 종교 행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디서 예배하냐? 이렇게 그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누구를 예배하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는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어떤 특정 공간에서 행하는 단순한 종교 행위를 의미하지 않는다. 맞습니다. 다시 말하자면은 예배는요, 그 예배 모임, 아니면 구역 모임, 이 모임 자체가 예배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물며 그 모임이요 예배를 위해 모였다 할지라도 그 모임 자체가 예배가 될 수 없습니다. 이게 우리가 오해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요 아는 만큼 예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만큼 예배한다는 게 우리에게는 그 열심, 열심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요 열심히 믿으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진리에 거한 예배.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우리가 아는 것은 너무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과 관련한 말씀 구절이 있습니다. 시편 백십일 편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아멘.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얼마나 얼마나 값진지, 그리고 그 예배가 영원히 계속되는, 그 예배가 영원히 계속되는 방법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지혜의 근본에 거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그게 곧 지혜이고 그게 곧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어, 이번에는 잠언의 말씀 함께 볼 거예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 그렇다면은 이 잠언의 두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보겠습니다. 칠 절 함께 볼게요. 일 장 칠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구 장 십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자, 어떤 차이가 있어요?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미련한 자와 그리고 명철한 자 차이가 있죠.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고 합니다. 미련한 자. 그리고 지혜로운 자는요, 명철이 있는 자는요, 거룩한 자를 알아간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하나님을 아는 자들이 정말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그 열심에 대해서 한번 잠깐 말씀드렸는데, 세상에서는요, 진심으로 일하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세상에서는요, 열심히 일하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진심으로 일하고 또 열심히 일하죠. 그래서인지 우리가 예배에 대해서도 어, 그렇게 접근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자기의 열심과 경험으로 나아가다 보면요, 그때는 우리에게 있어서 기준이 말씀이 되기보다도요, 어, 또는 말씀의 지혜나 그 훈계를 따르기보다도 내가 기준이 되거나 세상의 논리가 기준이 될 때가 있습니다. 성경에서는요, 그것을, 그것이 바로 여호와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세상의 지혜를 따라하고 그리고 나의 기준을, 나의 논리를 따라가는 것은 그런 자는 미련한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진심과 열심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들은요, 무엇으로 나아갑니까? 영과 진리로. 우리는 진리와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그 대상은 오직 유일한 한 분, 하나님뿐이심을 믿습니다. 그 대상이 사람들이 돼서도 안 돼요. 우리의 대상이 분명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유일하신 그 한 분 하나님만이 우리 예배의 대상이 되십니다. 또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유일하신 그 통로를 통하여서 예배할 수 있습니다. 오직 그 통로를 통하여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내 열심과 내 진심이 하나님께 나아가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왜냐하면 얼마든지 변할 수 있는 존재예요. 그때의 그 마음이 오늘이랑 또 다를 수 있고요. 그리고 정말 내 열심과 내 노력이 항상 그 중심이 선할까요? 우리의 진심은요, 왜곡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변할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하나님 그럼 내 중심을 아시고 내 예배를 받지 않으시면 어떡하지?
음, 아니에요. 어, 물론 그것이 중요하지만 그것과 관계없이, 물론 그것과 관계 있지만 정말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는 성령을 의지하여서 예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시면 돼요. 뭐 우리에게 드는 생각, 감정, 뭐 아니면 그때 그 경험, 아 이렇게 해야 될 것만 같은 거, 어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네? 맞아요. 다 중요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어떠한 상황, 어떠한 처지, 어떠한 영적 수준, 상태일지라도 우리가 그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으로 성령을 의지하며 나아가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회개해야 하고 날마다 십자가 앞에 못 박혀야 되고 우리가 날마다 죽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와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는 것은 죄이기 때문이죠. 자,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건 나를 산 제물로 드린다는 것입니다. 산 제물로 드리는 영적 예배가 진정한 예배가 될 것입니다. 로마서 말씀이죠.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자, 그래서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 다음 이 절이 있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자, 무엇이 예배입니까? 우리의 삶 자체가 예배인 것입니다. 우리의 이제 생각에 변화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생각의 변화, 이것은요, 우리 마인드의 변화를 이야기해요. 이건 꼭 정신의 변화. 우리 가끔 이런 말을 듣거나 또 이런 말을 해요. 야, 그 친구는 정신 상태가 참 대단해. 또는 야, 너는 그게 정신 상태가 그게 뭐냐? 그럴 때 그것이 마인드입니다. 생각이고요. 정신. 빌립보서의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빌립보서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우리가 품어야 될 마음, 우리가 품어야 할 생각, 우리가 품어야 하는 마인드, 그 변화해야 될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들 어떤 마음 품고 계세요? 착한 마음, 선한 마음 좋죠. 열심 좋죠.
그러나 우리가 품어야 될 그 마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요, 정말 이 생각의 변화가 필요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마음은 곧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마음을 품을 때 우리가 완전히 새롭게 바뀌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이제 우리가 이렇게 선포해야 됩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겠다. 주님, 새 포도주, 주님이 주시는 그 이 새로운 영, 제가 새 부대에 담겠습니다. 저를 완전히 새롭게 해주시옵소서. 자, 여러분들, 제가 그 영어 단어 하나 좀 얘기 말씀드릴 건데, 어, 변화라고 하면은 우리가 그 체인지라는 영어 단어를 알죠? 체인지. 자, 이 체인지라는 게 어, 우리가 말하는 변화가 아니에요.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변화는요, 어떤 거냐면 transform입니다. Transform. Transform. <laughs> 어, 이 체인지는 어, 너 머리 스타일 바뀌었다. 이제 이거는 뭐예요? 머리 스타일이 바뀌었지만은 여전히 그 사람은 그 사람입니다. 선호가 머리 스타일이 바뀌었어요. 그럼 선호 머리 스타일이 바뀌어도 선호는 선호예요. 그러나 이 transform, 이것은요, 이 변화는요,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다른 물질로의 변화. 어, 그 transform 아시죠? 변신하는 거. 그게 단순한 변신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형태로 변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져야 될 변화는요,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서 변하는 겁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자면은, 아, 선호가 머리 스타일이 바뀌고 손톱하고 옷을 바꾸고 스타일을 바꾸는 것이 변화가 아니라 진짜 변화는요, 본질의 변화입니다. 제대로 된 변화는요, 우리의 본질의 변화예요. 가치관의 변화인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변화하는 것이 우리의 부르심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로 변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변해가야 합니다. 그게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제목 무엇이에요? 온전한 예배자로 바로서기. 한 걸음씩 옮겨가는 겁니다. 우리는 온전한 예배자로 부름받은 존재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는요, 이것들을 삶으로 증명해야 돼요. 삶을 어떻게 증명하냐? 변화로서. 빛과 소금의 존재로서 세상 가운데 드러나는 거예요. 뭐 가끔 이렇게 생각해요.
아, 하나님은 아실 거야. 아니면 아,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 사람들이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만 아시는 거죠. 이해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빛은 드러나게 돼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삶을 통해서 증명해내야 되는 겁니다. 우린 그렇게 부름받은 존재입니다. 아, 그렇게 해야겠다. 아, 그렇게 해야겠는데요. 아, 하긴 해야 되는데 잘 안 되는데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은 어, 해내셔, 해내, 해내셔야만 합니다. 내 힘으로 하는 건 어렵죠. 그래서 성령을 의지하여서 하는 것입니다. 삶으로 우리가 증명해내는 것이 그것이 우리 예배되기 때문입니다. 그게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순종할 때, 우리가 영과 진리로 살아갈 때, 우리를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릴 때 그것이 삶으로 증명해내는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순종으로 사는 자는요, 드러나게 돼 있어요. 무엇으로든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서 살아가는 모습이든 아니면 믿음의 삶을 살아가든 예배 자리에 있든 그 사람이 무엇을 추구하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당신은요, 무엇을 드러내겠습니까? 내 열심을 드러내시겠습니까? 내 실력을 드러내시겠습니까? 아니면 내 믿음을 드러내시겠습니까? 우리는 모두 영적 예배자로 사는 것을 증명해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냥 적당하게 예배 나와서 예배 드리고, 아, 예배 드렸다, 그걸로 만족하고, 그것이 증명이 아닙니다. 그냥 적당히 믿고 적당히 살아가기만 한다는 건 직무유기입니다. 자, 이제 이쯤 되면요, 한 가지 궁금한 질문이 생길 수 있어요. 어, 근데 분명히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왜 자꾸 우리가 뭔가 해야 된다고 얘기하죠? 왜 행위를 강조하는 거죠? 그리고 왜 자꾸 그렇게 살아가라고 강요하는 거죠? 라고 이렇게 질문이 들 수도 있는데 당연합니다. 그렇습니다. 어, 누군가에게는요, 모든 나의 삶 가운데에서 나를 산제물로 하나님께 드림으로 영적 예배를 드린다? 이것이 좀 부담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그것이 강요처럼 느껴질 수도 있고요. 어, 그러나 어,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우리 찬양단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진리를 선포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 책임이 있습니다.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과 기도를 통해서 영광 받으실까요? 다시 질문 드리자면은 우리가 찬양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을까요? 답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찬양과 기도로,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다.
당연히 오겠죠? 그런데 어, 저는 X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왜요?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것은요, 내가 하는 찬양, 내가 하는 예배로 영광 돌려드리는 게 아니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 드리는 거예요. 그게 드린다는 것과 하나님이 받아주신다는 그 예배에 있어서의 뭐가 중요하냐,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가 하나님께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막 드린다, 드린다, 드린다 하는 것, 그게 행위일 뿐인 거고요. 그래서 하나님 왜 내 예배를 받으시 않으시나요? 이건 주기에 박힌 거잖아요. 어, 그럼 제가 이렇게 지금 말씀드리는 게 아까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런데 자, 과연 그럴까요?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을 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의지를 주셨어요. 자유의지를 허락하여 주셨어요. 내가 예배할 것이냐? 내가 종교행위를 할 것이냐? 하나님 우리에게 그 결정권을 주셨습니다. 근데 누구는 그럴 수 있어요. 아니, 전도사님, 저는요, 저는 찬양하고 기도할 때요, 정말 제 마음의 중심으로 찬양하고 기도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죠. 그쵸? 근데 이제 좀 헷갈리게 해드릴게요. 그럼 내 마음과 내 중심을 내가 어떻게 과연 확신할 수 있을까요? 누가 그걸 보고 어, 너는 영과 진리를 예배한다 확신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시는데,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데, 음, 하나님은요, 우리 예배를요, 어, 받지 않을 수도 있는 분이십니다. 이게 받으실 수도 있고 받지 않을 수도 있다는 이 미세한 차이가 엄청난 차이인 것이 알아져야 돼요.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다. 나는 그냥 도구일 뿐이다. 저번에 나눴던 이사야 말씀 중에 그게 있었어요. 너희는 내게 보이러 오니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다. 라는 그 말씀. 우리가 드린다고 하나님께서 다 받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그 질문, 우리가 찬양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느냐? 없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 하나님이 원하시는 찬양과 기도를 드려야만 한다.
그것이 우리가 산제물로 드리는 영적 예배, 우리의 삶 자체가 예배인 것, 그것입니다. 자, 이제 여기부터는 다음 시간에 한번 다시 나눌게요. 어, 우리가 오늘은 나눈 것이 예배는 삶이다 라는 주제로 함께 나눴어요. 많이 들었어요. 삶의 예배를 드리라고. 어디에서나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이미 그렇게 살아가고 계실 거고요. 또 어떤 때는 승리를 경험할 거고, 어쩔 때는 진짜 하, 내가 예배 드려도 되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실까? 이렇게 염려되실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예배 자리로 나아오세요. 기도하는 것을 쉬는 것은 죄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그 애씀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 애씀조차도 하나님께, 하나님 우리에게 그 열정 부어주세요. 그 간절함을 주세요. 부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말씀이 우리에게 들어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다는 것이 결국에는 내가 품어야지, <laughs> 품어야지, 품어야지가 아니라 그것 또한 우리가 부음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 모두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음, 기도하고 오늘 강의를 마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음, 우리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로 부름받은 줄로 믿습니다. 주님, 그것은 나를 산 제물로 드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어, 삶의 예배로 나아가는 삶의 예배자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로서, 우리는 온전한 예배자로서 부름받은 줄로 믿습니다. 주님, 주님 뜻대로 살아가겠습니다. 결코 돌아서지 않겠습니다. 내가 혹시라도 실수할지라도, 내가 혹시라도 잘못할지라도 주님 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내가 지쳐 쓰러지더라도 주님 품에, 그 품 안에서 쓰러지겠습니다. 내가 원망이 가득하더라도, 화가 가득하더라도 주님 품 안에서, 주님 앞에서, 주님 안에서, 주님 그것들을 주님 앞에 다 내려놓겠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도 다시 한번 매시간 주님과 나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것이 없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한 시간의 예배를 위하여서 우리의 하루하루를 주님께 드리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율법으로 행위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따라가려고 열심히 쫓아가는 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내 안에 있음으로 인해서 내가 주 안에, 주가 내 안에 계심으로 인하여서 그렇게 사라지는 예수로 살아가는 주님 우리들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주님. 내가 있는 그곳이, 우리가 선 그곳이 하나님 나라 되게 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자, 이제 끝내기 전에 질문 퀴즈 하나 나갑니다. 어, 우리가 마지막에 나눈 말씀 구절이 있죠. 빌립보서 말씀인데 어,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라고 했는데 그 마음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어떤 마음을 품어야 진정한 예배자가 될 수 있을까요? 댓글로 <laughs> 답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